오늘 초행길이라 많이 헤매요. 버스가 안 와요. 차라리 집에서 그냥 사십 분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올걸. 전철 타고 왔더니 또, 또 사십 분 또 기다려야 돼. 아우, 미친 짓거리 하고 있어 지금 지금. 이제 길을 익혀놓으면 이제 거, 거기는 이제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. 한번 익혀놓으면은. 근데 이제 나올 때 차가 있냐 문제야. 또 주말에 또 한 시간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야 또 차가 움직이는 게. 이게, 이게 집안 교통이 안 좋구나, 남양주가. 차 없으면 못 다니겠네. 아, 근데 저는요 또 차 없이 잘 다녀요 또. 아, 나올 때 나올, 못 나오면 이제, 이제 아무 차나 이제 빌려 타고 가야지. 아니면 우리 패치님도 에스오에스 쳐야지. 나, 나 좀 데려가 주세요. <laughs> 나 여기 미안했어요. <laughs> 노숙하게 생겼으니까 빨리 좀 와주세요. <laughs> 하고 에스오에스 쳐, 에스오에스 쳐야지. 나중에 뭔지, 뭔 짓거리 하는지 모르겠네. 근데요 너무 좋아요. 산이 있어서 산만 봐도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진짜 좋다. 아, 너무 좋다. 두물머리 가면 더 좋은데. 양수리. 차 양수리 갔, 갔, 갔다 올까? 아니 근데 그 폐교를 한번 가고 싶었어요. 폐, 폐역을 가고 싶었어요 한번. 사진이 너무너무 좋아서. 근데 너무 늦게 나왔어. 늦게 나온 게 아니고 한 시간 나왔는데 너무 헤맸어. 몇 시간 헤맸냐 지금? 네 시간이죠? 네 시 다 넘었죠? 몇 시야? 네 시지? 네 시간 헤맨 거야 지금. 뭐 그냥 헤매, 헤매보다 좀 이제 힐링 좀 하고 다니는 거지 뭐. 여기저기. 하도 안 다녔더니 이제 등허리가 아픈 거야 이제. 안 다녔더니. 아유, 저는 오십 번 버스는 두 대나 세 대나 가는데 내가 기다리는 차는 안 와요 지금. 삼십 분 더 기다려야 돼. 하여튼 잘 찾아가 볼게요.